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All the Mod 9 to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Blood Altar tier 4를 만드는 작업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다른 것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있는 캡 만드는 작업 진행을 하다가 Saturated Tau를 이용해서 이 Wake Blood Shard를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 Saturated Tau 같은 경우에는 Blood Magic의 던전에서 구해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던전을 좀 다녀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Master Ritual Stone과 Ritual Stone을 만들고 종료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던전에 갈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Ritual Diviner 하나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Wake Activation Crystal이라고 하는 이 녀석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제작을 하게 되면은 던전에 좀 다녀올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이 녀석들 하나씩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간단하게 좀 제작을 해볼 수 있을 만한 게 이 Wake Activation Crystal 정도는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이렇게 Lava Crystal에 Life Essence 1000ml bucket 집어넣게 되면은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그러면 이 Lava Crystal부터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Lava Crystal 같은 경우에는 용암 양동이랑 흑요석 그리고 다이아몬드랑 유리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아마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만들어낸 Lava Crystal을 이제 Life Essence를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Blood Altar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10버킷 정도만 집어넣게 되면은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Wake Activation Crystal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Ritual Diviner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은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Inscription Tool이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제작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Fire, Earth, 그리고 Water, Air 이렇게 네 종류를 제작을 좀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어떻게 만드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Fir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Magma Cream을 Blood Altar에다가 집어넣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Earth 같은 경우에는 흑요석을, Water 같은 경우에는 청금석을, 그리고 Ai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Ghast 눈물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자, 그러면 필요한 재료들을 하나씩 꺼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Magma Cream 같은 경우에는 꽤 많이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바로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청금석 블럭 같은 경우에도 바로 하나 만들어서 꺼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Ghast 눈물도 하나 필요했었고요. 마지막으로 흑요석이 하나 필요했었으니까 흑요석도 이런 식으로 꺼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필요한 재료들을 전부 다 꺼냈기 때문에 여기다가 Life Essence를 집어넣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Magma Cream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집어넣어 가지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Inscription tool 전부 다 제작을 했고요. 이 Inscription tool을 이용해서 Ritual Diviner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이아몬드랑 막대기 정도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Master Ritual Stone 이용을 해가지고 던전에 갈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이 Ritual Diviner를 던전에 갈 수 있는 녀석으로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Edge of the Hidden Realm이라고 되어 있는 이 녀석으로 맞춰주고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조금 넓은 부분에다가 Master Ritual Stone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Ritual Diviner를 여기다가 우클릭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설치를 해주게 될 거예요. 다 설치가 될 때까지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전부 다 설치가 완료가 될 거고요. 완료가 되면은 더 이상 설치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해왔던 Ritual Stone을 굉장히 많이 소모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Wake Activation Crystal을 이용을 해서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포탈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가운데 부분을 우클릭 해주게 되면은 이제 포탈 안으로 진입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 Blood Magic의 던전으로 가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던전 안으로 좀 도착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리품 상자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iron key라는 걸 좀 얻을 수가 있는데, 이 iron key를 계속 구해가지고 아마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iron key를 못 구했을 때는 이 iron key를 만들어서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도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던전을 조금 돌아다녀 보도록 할까요? 이쪽 부분 키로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열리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쪽 안에서 이제 제가 필요한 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Wither Skeleton이 나왔네요. 그래서 Wither Skeleton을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지금 여기에 spawner가 있는 것 같기 때문에 spawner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도끼를 들고 책장들을 전부 다 부셔가지고 일단 spawner부터 찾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spawner는 이쪽에 있었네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spawner 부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broken spawner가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우선은 지금 절 괴롭히는 Wither Skeleton은 전부 다 처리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지금 나온 아이템들 조금 다 집어 넣어주도록 하고, 제가 찾아야 되는 Saturated Tau 한번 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상자들을 하나씩 다 뒤져보면 되겠죠. 이 상자에 보면 Tau Fruits라고 되어 있는 이 녀석이 있는데, 이걸 잘 키우게 되면 제가 필요한 Saturated Tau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아이템들이 뭔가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 뭐 이런 책장 부숴주기도 하고 지도도 좀 얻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전리품 상자 열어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조금 얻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방 전부 다 회수를 좀 했고요. 회수를 해가지고 Tau Fruits 21개 정도 얻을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Demon Wheel도 조금 들어있는 것 같았습니다. 자, 일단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보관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이 Tau Fruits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 녀석 심어서 자, 필요한 Saturated Tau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일단 이 방에서 열쇠가 좀 나왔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열쇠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방들을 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열쇠를 제작을 해가지고 와야지 Blood Magic의 던전 조금 더 탐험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밖으로 나가서 필요한 Saturated Tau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은 농사를 좀 지어야겠죠. 이 녀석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냥 잔디면 심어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고요. 이 경작지어야만 심어지는지도 테스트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그냥 잔디 블럭에다가는 안 심어지는군요. 그러면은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랄 때마다 이렇게 피를 요구한단 말이죠. 이걸 전부 자랄 때까지 피를 주입하게 되면은 이렇게 Saturated Tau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거 우클릭으로 이렇게 수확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한번 수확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몬스터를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키워도 된다고 하는데, 제 피 그냥 주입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키워도 상관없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키워볼 수가 있을 거고요. Saturated Tau를 총 10개 정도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만들어놨던 Alchemical Reaction Chamber를 이용을 해서 한번 Wake Blood Shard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마찬가지로 저번 시간에 만들어놨던 Sanguine River로 집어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Saturated Tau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제가 필요한 Wake Blood Shard를 만들어주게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Large Bloodstone Brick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돌과 Wake Blood Shard를 합쳐주게 되면은 만들어 볼 수가 있다고 하죠. 하나를 합치게 되면은 8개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꽤 잘 나오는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A 열어가지고요. 여기서 돌이랑 좀 합쳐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돌 꺼내주도록 하고요. Wake Blood Shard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Large Bloodstone Brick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녀석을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둥 부분에 하나씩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이 Blood Altar tier가 4까지 좀 오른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제 설치할 수 있는 룬들도 조금 더 많아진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tier 4 Blood Altar에서 만들어야 되는 orb도 제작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에 있는 이 Master Orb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우리 제단 업그레이드 tier 4 이 퀘스트 완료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blank rune 28개 제작을 해주면 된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 밑에 다 설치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blank rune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blank rune 28개 정도는 만들어도 큰 타격이 없기 때문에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자, blank rune 28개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 그러면 퀘스트가 완료가 됐을 것 같고 퀘스트 보상을 이런 식으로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emonic Slate 제작을 좀 해줘야 되니까 이 녀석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 Demonic Slate를 만들게 되면은 이 Master Blood Orb를 만들 수 있는 퀘스트가 열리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Demonic Slate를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slate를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은 이 부분 수정을 해서 Demonic Slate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부분 편집을 눌러가지고 Demonic Slate로 이렇게 바꿔주면 될 것 같고, 여기 부분에다가 돌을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자, 일단 하나 정도만 제작을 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돌을 집어넣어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만들어질 때까지는 꽤 많은 life essence를 이용을 할 거기 때문에 life essence를 좀 더 보충을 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life essence를 사용을 해가지고 Demonic Slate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하나 꺼내주게 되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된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Demonic Slate 퀘스트 보상 받아주도록 할 거고요. 이 옆에 있는 Master Blood Orb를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Master Blood Orb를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Wake Blood Shard를 이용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오늘 만든 이 Wake Blood Shard를 Blood Altar에 집어넣게 되면은 4만 미리 bucket의 life essence를 이용을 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Wake Blood Shard 집어넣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은 4만 life essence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피를 좀 채워가지고 life essence 40 bucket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 피를 희생을 해서 life essence를 42 bucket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Wake Blood Shard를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Master Blood Orb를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집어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life essence를 이렇게 소모를 해가지고 Master Blood Orb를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Master Blood Orb가 완성이 됐으면 이 녀석을 우클릭해서 귀속을 좀 시켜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고 보니까 Alchemical Reaction Chamber에다가 이 녀석을 집어넣으면 Wake Blood Shard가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이게 변형 전 상태로 되돌린다는 것 같습니다. 넣으면 큰일 날 것 같네요. 좋아요.
자, 오늘은 Blood Altar tier 4 제작하는 작업 진행을 좀 해봤고요. 이 작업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 Blood Magic의 던전도 좀 다녀왔습니다. 던전에서 Tau Fruits를 좀 들고 와서 Saturated Tau 만드는 작업 진행을 좀 해봤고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Wake Blood Shard 제작을 해가지고 Master Blood Orb까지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걸 사용해서 이제 tier 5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